채팅 애플리케이션으로 만난 10세 초등학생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30대 보습학원 원장이 2심에서 형량이 줄었다. 서울고법 형사 9부 부장판사 한규현는 13일 성폭력처벌법 위반, 13세 미만 미성년자 강간 혐의로 기소된 이모 씨 35에게 징역 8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3년을 선고했다. 아울러 이 씨에 대한 정보를 5년간 공개 고지하도록 했고 10년간 아동청소년 관련기관 위 취업 제한과 보호관찰 5년도 명했다. 이 씨는 지난해 4월 평소 이용하던 채팅앱으로 알게 된 A양, 당시 10세을 자신의 집으로 유인해 성폭행을 한 혐의로 기소됐다. 서울 강서구 소재 자신의 주거지에서 A양에게 소주 2잔을 먹인 뒤 양손을 움직이지 못하게 해 성폭행한 것으로 조사됐다. 이 씨는 피해자 A양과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고 주장하며 성폭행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 1심은 이 씨가 폭행 협박으로 A양을 억압했다고 봤지만 2심의 판단은 달랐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 씨가 A양을 폭행 협박했다는 직접 증거는 A양의 진술이 유일하지만 여러 상황을 살펴봐도 진술만으로는 폭행 협박으로 간음했다는 사실은 인정하기 부족하다고 판단했다. 다만 이 씨가 A양의 나이를 13세 이상으로 알았다는 주장은 인정하지 않았고 성폭력처벌법 위반, 13세 미만 미성년자 강간 혐의는 미성년자의 재강간 혐의로 인정됐다. 미성년자의 재강간죄는 폭행 협박이 없더라도 13세 미만이라는 점을 알고 간음하면 성립한다. 양형과 관련해서는 이 씨는 자신보다 무려 23살이나 어린 피해자를 간음해 죄질이 불량하다. 며 또 보습학원을 운영하면서 사회적으로 보호해야 할 가출아동을 성적 도구로 삼아 비난 가능성 매우 크다고 밝혔다. 서울는 뉴스원 박승주 기자 parksj@ 뉴스원 코리아 뉴 S1.kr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기사 제공 는 뉴스원. 해당 글은 제휴매체의 기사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는 무관.
Audio Jungle. Audio Jungle.